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비더슈탄트에서 클레어 역할을 맡았던 조풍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뭐 원래는 마지막 공연이었죠. 근데 사정이 생겨서 뭐 뒤에 2주 연장이 되긴 해왔지만 오늘 총 마지막 공연을 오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는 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만 행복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저희 또 어쩌다가 이렇게 반이 <laughs> 나뉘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반 친구들과 함께 막공을 하게 돼서 저 나름대로는 뿌듯하고 뭐 따뜻한 감정도 생기고 그런 것 같습니다. 먼저 애들이 지금 이쁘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먼저 얘기를 좀 소감을 먼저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처음에 대본을 읽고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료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옆에 히틀러 옆에 좀 안 좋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을 많이 조금 보면서 영상 유튜브나 이런 거 많이 찾아보면서 감안을 했던 것 같고 공연하면서 굉장히 씁쓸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곡들이 있는데 제 노래만 박수가 안 나와서 <laughs> 굉장히 씁쓸하게 의자랑 책상을 치웠던 기억이 나네요. 앞으로 4회 정도의 공연이 남았는데 저는 나머지 이제 형훈이 형도 있고, 아, 형훈이 형이래. 형훈이와 승현이 형 <laughs> 공연할 때 나의 빛도 이 박수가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네, 마음은 좋지 않더라도 이렇게 좀 쳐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학생들 준비되셨나요?
예.
네, 그러면 우선 학생들 같이 모셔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저의 제자들입니다. 네, 아주 잘 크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고 끝에부터 역할과 자기 이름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매그너스 볼커 역할을 맡은 안지환입니다.
네.
네, 아벨 루터 역의 김바다입니다.
프레드릭 칼 역할의 김이담입니다.
네, 하겐 악스만 역할의 김방언입니다.
제스퍼 뮬러 역의 한정훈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제스퍼, 하겐 이렇게 순서대로 해갖고 막공은 아니지만 긴 시간 공연 한 소감에 대해서 짧게 짧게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데뷔 작품인데 너무 좋은 대본과 너무 좋은 동료들과 스태프들과 정말 잊지 못할 너무 큰 행운을 올해 받은 것 같습니다. 부족한 점이 너무 많고 되게 잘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런 마음들을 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저를 기댈 수 있게 저희 반 그리고 나머지 동료 배우분들이 굉장히 잘 대해주셔서 이렇게 막공까지 연장이 남아있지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졸업하는 것 같은데 너그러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방언입니다. 그냥 딱 떠오른 게 올해 되게 일찍부터 만나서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연습 전에 또 만나서 펜싱도 같이 훈련하고 그때 되게 어색하게 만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또 친해지고 <laughs> 근데 네, 제가 제 직업이 이 공연을 하는 건데 저한테 이게 일인데 되게 이 일을 <laughs>
난 널 그렇게 약하게 가르치지 않았어.
아, 잠깐만. 아, 이거라서 그런가 봐.
네.
제가 <laughs> 그러니까 이 일을 너무 사랑할 수 있게 더 도와줬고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공연장이랑 연습실 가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이 추억 잘 간직하겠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네, 진짜로 이 행복한 추억들 관객분들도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함께 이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다 같이는 마지막인 것 같아서 좀 뭔가 아까 풍래형 칠순잔치까지 우리 함께 하기로 해가지고 그때까지 팔순 건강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이담입니다. 저도 이번에 저희끼리 이런 얘기를 가끔 해요. 저희도 처음 느끼는 사람도 있고 오랜만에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올해 한 이렇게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은 비더슈탄트라는 작품을 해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난 거, 좋은 제작자들을 만나고 좋은 감독님들도 만난 게 올해 가장 큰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막공까지 다들 다치지 않고 해서 너무 다행이고 고맙고 서로 너무 또 좋아해서 저도 좋고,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까 방언 배우님이 눈물을 보이셨을 때 저희가 웃은 게 다른 이유가 아니고 오늘 공연 전에 무대 인사 때 누가 우냐고, 누가 <laughs> 막공도 아니고 누가 우냐고 본인이 그렇게 호언장담하시면서 내기를 <laughs> 했었거든요. 가장 큰 소리 치셨던 분이 눈물을 보이셔가지고 펜싱 배웠던 시간까지 치면 거의 한 해를 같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공식적으로 연습 오프인 날 배우들끼리 와가지고 실은 연습에 자진해서 막 즐겁게 연습했던 것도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쉬는 날이 없었다 이런 걸 고발하자는 게 아니고요. <laughs> 그 정도로 저희가 작품을 사랑하고 뭔가 거기에 진심으로 에너지를 많이 쏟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그런 진심이 담긴 에너지가 이 작품과 그리고 관객분들께도 전해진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더슈탄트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도 처음에 연습실에서 이걸 연습 계속 하면서 그때 당시에 Let Me Fly 공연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대기실에서 <laughs> 대본 이거 보다가 이거 진짜 할 수 있을까? 진짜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이게 워낙 할 게 많아가지고 펜싱 몇 개인가 <laughs> 체크해보고 그 펜싱 다 외우고 이랬었던 기억이 나요.
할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첫 공 올릴 때 다 같이 모여서 뭔가 모여서 기도하면서 항상 했던 말이 우리 다치지 말자 그 말을 했었는데 크게 다친 사람 없이 지금까지 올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우리 항상 우리 공연이 잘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미스틱컬처 너무 잘해줬어요 저희한테. <laughs> 그러니까 비더슈탄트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올 때까지도 항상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아까 방언이랑 정훈이 형 하는 말 들으면서 생각했었는데 사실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안 하고 왔었는데 사실 이번 연도에 제가 겪은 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많은 것들을 잃기도 했고, 근데 잃었다는 생각을 많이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생각을 왜 많이 안 했었냐 하면 이 비더슈탄트 팀이 있어서 제가 그 공백을 많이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공연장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진짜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그래서 비더슈탄트가 저도 이번 연도에 가장 잘한 일이 아닌가. 그래서 또 언젠가 비더슈탄트 정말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드네요. 연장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뭐 다섯 학생들의 감동적인 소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왜 웃으시죠? 네, 아무튼 제가 이제 아까 소감을 하다가 마무리한 이유는 다 듣고 이제 제가 좀 마무리 멘트를 좀 해볼까 해가지고 중간에 끊고 그리고 학생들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비더슈탄트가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2017년부터 꽤 오랜 시간 준비 과정을 겪고 그리고 이번에 무대에 오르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6년 만에 공연이 올라왔는데 지금 뭐 한참 힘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독려해 주셔서 이렇게 많은 회차의 공연 긴 시간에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마무리 인사니까 뭐 특별히 감사 인사를 좀 전하고자 합니다. 우선 제작자 미스틱컬처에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창작진 여러분도 굉장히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저희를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또 감사드리고 현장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2주 동안 연장을 하죠. 네, 남은 2주 동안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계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 SNS라는 좋은 도구가 있잖아요. 도구를 이용해서 계속 보고 싶다, 언제 올라오냐, 또 봤으면 좋겠다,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글을 써주시면 네, 배터리만 나가는 거니까요. 좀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더 큰 무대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약을 한번 해봅니다.
뭐 사진 촬영 시간이 따로 있으면 좋겠죠? 네, 별로 없네요. 자, 들어가시죠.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사진 촬영 시간을 단체로 한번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단체? 아, 형이랑 근데 합의가 안 돼 있어가지고.
아니요, 형 그냥 누우시면 돼요.
편하게. 편하게.
저희 믿으시죠?
네, 좀 약간 조금
담력 테스트는 아니고. 근데 우리도 안 해봐가지고.
약간 이렇게 정면 보고 이렇게 누우셔야 돼요.
아, 그냥
이쪽을
어?
이렇게 정면 보고 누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아, 형.
저희가 안전하게 할게요. 안전하게.
어떻게 여기서?
네.
여기서 해보자.
여러분 이거 괜찮은 건가요?
지환이가 여기 잡아야지.
자, 형 해보자.
어?
야, 형 다치면 안 된다.
아니 여기서 처음으로 실험하는 게 어딨어?
형, 우리 믿어요.
네, 잠깐만 해봐.
잡아봐.
아, 어디가?
하나, 하나, 둘, 셋.
잠깐만. 이게 뭐야?
됐다.
됐어.
됐어.
자, 이제 여기서 여기 왼쪽 왼쪽.
자, 왼쪽 한번 가자.
왼쪽.
아, 아니 이게 무슨
형, 표정 관리, 잠깐만, 좀만 더.
야, 오른쪽, 오른쪽.
무슨 진 나르는 것 같잖아.
멤버 지금 괜찮아?
하나, 둘, 셋.
자, 웃으실게요.
하나, 둘, 셋.
오른쪽 할게요.
가운데.
풍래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사 가자. 형 거기 다리 좀 펴줘.
이거 느낌이 좋질 않아.
형 다리가 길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런 걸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네. 그러면 조금 정상적인 자세로 차렷 자세로 해서 네. 가운데 한번 보시고요.
뭐 경례할까요, 아니면?
이 작품에서 경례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필요 안 돼.
네, 경례는 좋지 않은 것 같으니까 네.
아, 그냥 이거 얘기하는
<laughs> 차렷 자세 하던가 아니면 V를 할까요? 2반에 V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네. 아, 네. 자, 좌측 볼게요. 우측 볼게요. 네, 다 같이 전체 손 흔들어 볼까요? 네, 많이 와주셔서 사랑하고 감사하고 너무, 네, 너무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아까 제가 장난삼아 던졌던 말 장난 아니니까 진짜 많이 써주시고, 네, 그러면은 좋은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을 꼭 찾아뵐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형 말을 진짜 잘해. 맞아.
너무 남은 시간, 네, 일요일이죠? 네, 저희는 이제 또 내일을 준비하러 가야 되죠? 네, 내일이 월요일이니까요. 네, 각자 맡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뭐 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럼 다 같이 비더슈탄트 화이팅하고 들어갈까요?
어떻게요?
네, 다 같이 비더슈탄트 화이팅 할게요. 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더슈탄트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드립니다.